재밌네.
운동.
운동 재밌네. 간다.
음흠.
한, 한 번 더 해요.
운동이리 운동.
세상에서 제일 쉬워.
네?
안 하면 안 하면 건강상 문제가 생겨.
나는 어떻게 보면 좋아해.
난 싫어해.
<laughs> 저 사람 봐라.
내 차례지 그러면.
어.
내 생각엔 근데 나, 내 기준에서는 호불호가 제일 안 갈리는 운동이라 생각해.
음, 그지.
음,
내가 봤을 때 이 운동은 연령층이 다양해.
이거는 어렵지 않아.
맞 맞다.
존나 어려워. <laughs>
그럴 수 있지. 라이어 정하기.
음.
자, 하나, 둘, 셋.
왜 형 계속 라이어지 근데? 첫 번째가 라이어야?
형 뭔데?
나 진짜 팔굽혀펴기 걸렸다. <laughs>
형 우리는 뭔 줄 알아?
요가야?
숨쉬기 운동이야. <laughs> 형 이거 우리 어려울 수가 없어.
그래.
존나 싫어해.
<laughs> 형이 싫어한대. 숨쉬기 운동이 싫어할 수가 없어 근데.
그래.
아씨.